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삼국의 통일 과정 그리고 삼국의 그런 통치 체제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삼국의 통일전쟁을 볼 건데요. 먼저 고구려와 중국의 전쟁에 대해서 잠깐 볼게요. 자, 고구려와 수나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위진남북조 시대가 있었다 했잖아요. 이 중국의 분열기였거든요. 이 분열기, 남북조로 갈라져 있던 이 분열기를 통일한 게 수나라였고요. 이 수나라가 이제 고구려를 쳐들어오게 되는데 왜 쳐들어오게 되는지, 당시에 그 북쪽에 돌궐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그 민족인데 부족이에요, 부족. 북방 유목민족인 돌궐이 있었는데 이 돌궐을 수나라가 정복을 하고 고구려에 너네도 복속하라고 요구를 해요. 근데 들어주겠어요, 고구려가? 자기네들 우리도 황제야 라고 칭했던 나라인데 안 들어주죠? 그 영양왕이 이 얘기를 듣고 먼저 요서지방을 공격을 해요. 요서지방이 어디냐면요. 이렇게 있고 처음에 여기 이렇게 튀어나오고 이렇게 여기 튀어나오고 이렇게 중국이 있는데요. 여기 요 튀어나온 여기는 요동반도고요. 여기가 요서지방이에요. 이쪽이. 여기를 공격을 해요, 고구려가. 그리고 나서 이제 전투를 하는데 이때 고구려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고구려가 청야전술이라는 것을 펼치는데요. 이거는 이제 후퇴를 하면서 원래 있던 지역의 모든 것을 다 불태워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후퇴를 하는데 그러면 따라올 거 아니에요, 후퇴를 하니까. 그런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물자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좀 어려워질 때 치는 거죠. 이게 청야전술이고요. 이걸로 고구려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후에 수양제 때 이때에도 이제 돌궐이랑 고구려가 연계를 하게 되면 수나라한테 불리해지니까 이때 이제 건국 초기에는 모든 나라는 건국 초기에 조금 이제 외부적으로 위협들이 막 오니까 이제 돌궐하고 고구려가 연계를 하면 안 돼서 먼저 돌궐의 계민가한이라는 그 지도자가 있는 막사를 방문을 하는데요. 거기에 누가 있었냐면 고구려 사신이 있었던 거예요. 딱 그때 마주쳐버렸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딱 이거네요. 그래서 이 양제가 113만의 대군을 이끌고 친정을 하게 됩니다. 친정은 직접 참여를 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신라가 이때 원광에게 시켜서 걸사표를 작성하기도 했어요. 이게 이제 합쳐지면서 고구려를 침입을 하지만 실패를 하고 결국에 수나라는 멸망을 하게 됩니다. 수에 이어서 당나라가 등장을 하는데요. 당나라는 우리 이게 고구려는 당나라한테 좀 이렇게 당나라하고 좀 친하려고 했지만 당태종이 즉위를 하고 나서 적대적으로, 네, 당나라는 우리 고구려에게 좀 적대적으로 대합니다. 그러면서 고구려가 아, 안 되겠네 하고 천리장성을 축조를 하고요. 그리고 안시성 싸움, 안시성에서 이제 전투를 벌이는데 이때 고연수, 고혜진, 네, 그 구원군을 보내요. 근데 대패를 하게 되는데 요 안에 있던 성주, 성의 주인 이름은 몰라요. 우리가 뭐 양만춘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사실 이 양만춘이 확실한 이름이 아니고요. 김부식의 삼국사기에 보면 그 성주의 이름을 알지 못한다고 써 있거든요. 그래서 양만춘으로 알고 계시면 안 되고요. 그 성주의 이름을 모른다라고 알고 계셔야 돼요. 아무튼 그 성주가 계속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결국 안시성 싸움에서 승리를 하죠. 그러면서 당나라를 격퇴하게 됩니다. 자, 그러자 당나라는 이 한반도를 어떻게 해서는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고구려를 먼저 치려고 했는데 고구려가 역시 만만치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신라를 이용하는 거고요. 신라는 백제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었고 고구려는 동맹을 거부해서 심지어 김춘추를 가둬놓기까지 했어요. 이제 의지할 곳은 당나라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나당 동맹이 결성이 되고요. 이 나당 동맹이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킵니다. 백제는 황산벌 전투에서 싸우게 되는데요. 이때 백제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이 계백이라는 장군이 있었어요. 이 계백의 일화를 하나 들려드리자면 이때 이제 신라하고 싸웠잖아요. 신라에 잠깐만, 이름이 잠깐 생각이 안 나는데 관창. 관창이라는 신라의 병사가 있었어요. 근데 이 관창이 되게 어렸다고 해요. 그래서 계백이 처음에는 보내줬대요. 너 한 번만 더 오면 진짜 그땐 죽일 거야 라고 해서 보내줬대요. 어리니까, 너무 어리니까. 근데 이 관창이 아주 용맹했기 때문에 그 다음 전투에 또 참가를 해서 계백을 다시 만났죠. 계백이 너 또 만나면 내가 죽일 거라고 했지. 진짜 죽입니다. 그래서 관창의 목을 벤 다음에 말에다가 묶어가지고 말이 똑똑하니까 말은 자기 집으로 잘 가잖아요. 그래서 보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을 관창의 목을 본 신라인들이 분개를 해서 아주 그게 들끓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신라의 승리로 이어지게 되기도 합니다. 자, 이런 환상벌 전투에서 이기고요. 결국에는 사비성과 웅진성마저 함락이 되면서 백제는 660년에 멸망을 하게 되고요. 이후에 부흥운동이 일어납니다. 주류성과 임존성에 대해서 일어나는데요. 이게 이제 주류성에서는 복신, 도침, 그리고 왕자였던 부여풍이거든요. 왕족이 부여성을 갖고 있다고 이야기 드렸었잖아요. 이 부여풍을 이제 왕으로 추대를 해서 복신과 도침이 부흥운동을 일으키고 임존성에서는 흑치상지라는 사람이 부흥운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나 이 백강전투에서 결국엔 패배를 하게 되고요. 이때 왜가 도와줘요, 백제를. 하지만 패배를 하게 되고 이 부흥운동 세력 내부에서 좀 권력 다툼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부 분열이 있어서 그걸로 인해서 부흥운동은 완전히 끝나게 됩니다. 다음 고구려. 고구려는 연개소문 이후에, 연개소문 때부터도 사회가 계속 혼란스럽기는 했지만 연개소문이 죽은 다음에 권력 다툼이 일어나요. 이게 연남생이랑 연정토라는 사람이 각각 이 분열로 인해서 당나라하고 신라에 귀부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그 군사적 비밀 같은 거를 다 넘겼겠죠. 결국엔 이런 내부 분열로 항복을 하게 돼요. 그래서 668년에 멸망을 하게 되고요. 고구려 또한 부흥운동이 일어나는데요. 안승, 검모잠, 고연무에 의해서 지역은 한성이나 평양, 지역에서 일어나고요. 그리고 보덕국이라는 것을 세우는데요. 이 보덕국을 신라가 지원을 해주는데 왜 지원을 해줬을까요? 이 이후에 나당전쟁이 한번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 고구려의 세력을 이용해서 당나라를 좀 물리쳐야 됐잖아요. 그래서 신라가 보덕국을 지원을 해주고요. 결국에 이 보덕국 부흥운동, 고구려의 부흥운동 또한 당나라가 공격을 했고, 그리고 여기도 또한 내부에서 권력 다툼이 있었어요. 그런 내부 분열로 인해서 결국 고구려 부흥운동 세력도 소멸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이제 신라하고 당이 전쟁을 하게 됩니다. 아, 동맹이었다가 원수지간이 됐네요. 왜냐하면 당이 이 한반도를 다 차지하려는 야욕을 보이게 돼요. 웅진도독부, 계림도독부, 안동도호부를 설치를 해요. 이게 이제 당나라의 그 지방 정권이거든요. 도독이나 이 도호가 이거를 설치를 해서 당나라가 직접 지배를 하려고 하는 야욕을 보이자 신라는 소부리주, 그 백제의 수도였던 사비에 소부리주를 설치를 하고 아까 앞에서 봤듯이 보덕국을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매소성과 기벌포에서 전투에서 신라가 승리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때 또 당나라가 당의 그 서쪽에 토번이랑 서돌궐 세력이 이제 결집을 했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군사력을 집중시켜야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후퇴를 하게 되면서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죠. 여기 원래 고구려가 요 정도까지 있었는데 여기를 다 차지하지 못하죠. 여기까지만 대동강에서 원산만 이남 지역, 요 남쪽 지역만 차지하게 되죠. 대동강은 평양 쪽에 있잖아요. 약간 되게 남쪽 지역만 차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안타까움도 있고요. 그리고 외세를 이용한 통일이었다는 점에 대해서도 또 한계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때 어쨌든 고구려 백제 신라가 통합을 했고요. 이 당시에 삼한 일통의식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요 삼한은 그 전에 이제 고조선 멸망한 다음에 남쪽에 세워졌던 삼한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고구려 백제 신라를 이야기해요.
이게 이제 한 가족이다 이런 의식이 이때 사람들에게 좀 있었대요. 그래서 김유신이 죽을 때 아, 이제 우리 삼한이 한 가족이 되었다 이런 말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삼한일통 의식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한민족이 통일을 한 이런 의의점도 있습니다. 삼국의 통치제도를 간단하게 볼게요. 고구려는 제가회의라는 귀족회의예요. 앞에서 한번 얘기 드렸던 거고, 그리고 형사자 이건 뭐냐면요. 형 계열의 관직이 있고 사자 계열의 관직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뒤에 무슨 형, 무슨 사자 이렇게 붙는 걸 이야기하는데 이게 누가 더 위냐 이런 거는 그 당시의 상황에 따라서 달라졌어요. 형이 더 고위관직에 있었던 적도 있었고 사자 계열이 더 고위관직에 있었던 시절도 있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했고요. 이 대대로는 고구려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귀족 연립정치 시기에 세워졌던 관직인데요. 요게 이제 3년마다 한 번씩 귀족이 번갈아 가면서 대대로를 맡아서 귀족의 권한이 좀 이렇게 분산됐던 요런 관직이고, 대막리지는 연개소문이 자기가 이제 대막리지 자리에 오르면서 이게 새로 생긴 그거예요. 연개소문에 의해서. 그래서 자기가 이제 독재를 했던 거고요. 지방관으로는 욕살, 철역은지, 가라달, 누초 이런 지방관을 파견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제는 육자평 16관등제, 이거 이제 고이왕 때 정립을 했다고 했고요. 그리고 정사암회의라는 귀족회의가 있었고요. 왜 정사암이냐면 그 바위에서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정사암회의고, 지방관으로는 방령을 보냈고요. 이 오방 있죠? 오방 여기 지방이거든요. 이 방령이 이 오방에 보내졌던 거라서 방령이에요. 이 오부 오방제를 실시를 했고 이거 성왕 때 실시를 했습니다. 신라는 17관 등과 골품제도가 있었는데요. 골품제도는 이게 이제 자기가 혈연에 따라서 자기가 태어난 거에 따라서 정해져 있었던 거잖아요. 한 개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었던 거잖아요. 이게 이제 신라의 발전을 가로막는 그런 좀 안 좋은 점도 있었고요. 갈문왕이라는 제도가 있었어요. 이거는 왕족, 주로 왕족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줬던 그 관직이고, 상대등은 귀족의 대표로 귀족회의에 이제 참석했던 상대등이고요. 화백회의는 이것도 귀족회의, 이게 귀족회의인데요. 화백회의는 만장일치 제도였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반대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화랑도는 진흥왕 때 정비를 하게 되는데요. 군대의 보충 병력으로 작용하기도 했고 또 인재 양성의 기능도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높은 계층만 있었던 게 아니고 여러 계층이 다 같이 참여를 해서 계층 간의 갈등을 완화시켜주는 역할도 했어요. 그리고 이들이 이제 미륵의 상징으로 또 보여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화랑도의 그런 규율은 세속 5개인데요. 이게 원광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사군이충, 사친이요, 교우이신, 살생유택, 임전무퇴 이런 계율을 가지고 활동을 했습니다. 경제를 보면요. 이때는 이제 왕토 사상이라는 게 있었어요. 왕이, 그러니까 그 땅이 다 왕 거야 라가 이게 아니고요. 왕이 땅을 관리하는 걸 왕토 사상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당시에 이제 철제를 사용을 하면서 점점 생산력의 차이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빈부격차가 발생을 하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좀 이렇게 빈농들이 생기게 되고, 사실 이 빈농이 생기게 되면 국가에게는 굉장히 안 좋아요. 왜냐하면 세금을 납부하던 계층이 누구예요? 농민이잖아요. 이 농민들이 세금을 납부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이 되면 국가 재정에 엄청난 타격이 있겠죠? 그래서 이 농민 안정책, 사회 안정책을 펼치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진대법, 이거 고구려잖아요. 진대법이 있었고 대식제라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자를 붙여서 곡물을 대납해주고 이자를 붙여서 받고 이런 거를 이제 대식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삼국시대에는 불교를 수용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중앙집권화를 위해서 정신적으로 통합할 필요가 있었어요. 원시 종교가 막 지역별로 각자 가지고 있는 종교가 다르고 믿는 신이라든지 이런 게 다르게 되면 이게 통합을 하기가 어려워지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통합을 해서 중앙집권화를 했어야 되기 때문에 불교를 수용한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윤회설과 업설 이런 것들이 신분제를 정당화시켜주죠. 내가 전생에 잘 살았기 때문에 너보다 신분이 높아. 그렇기 때문에 너는 지금 불평불만을 해서는 안 되고 그 신분에 만족을 하면서 다음 생을 위해서 지금 잘 살아야 돼가 이 윤회설 업설인 거예요. 그래서 신분제를 정당화시켜줬고요. 이 호국불교의 성격을 갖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국가에서 이 불교를 보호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 불교를 이용해서 통치체제에 이용을 했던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통일신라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